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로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잉글랜드 대 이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잉글랜드는 첫 경기에서 가장 수월한 이란을 상대합니다. 이란의 강점이 피지컬이라는 점에서 유럽에서도 독일보다 더 피지컬적인 축구가 장점인 잉글랜드입니다. 문제는 선수들의 컨디션인데 그래도 공격수 케인의 올 시즌 리그에서 골감각이 좋은 편입니다. 문제는 수비, 맥과이어의 폼이 최악입니다. 여기에 좌측 수비수 루크 쇼 역시 폼이 좋지 못합니다. 수미 케빈 필립스 역시 부상으로 계속 리그 경기를 소화하지 못했습니다. 라힘 스털링, 잭 그릴리쉬, 래쉬포드 등 빠른 선수들이 결국 차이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란은 잉글랜드와의 첫 경기를 버틴다면 다른 경기는 모두 해볼만합니다. 감독은 케이로스가 월드컵 직전 팀을 다시 맞았는데 역시 수비적인 침대 축구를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사르다르 아즈문이 합류한 것은 팀 전력의 큰 보강입니다. 또한 선수들 사이에 유대감이 있습니다. 여기에 월드컵에서 이란은 언제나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운이 없었던 이란인데 이번 조편성은 일단 운이 좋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후적으로 이점이 있는 가운데 침대 축구, 수비적인 축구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사르다르 아즈문, 메흐디 타레미, 알리레자 자한바크슈 등 유럽파를 축으로 역습이 이란의 공격 핵심 될 것입니다. 이란이 지리적 특성을 살릴 것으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다만 잉글랜드의 입장에서는 이란을 잡아야 다른 경기가 수월하기에 반드시 승리를 노릴 것입니다. 잉글랜드의 승리를 예상하며 언더를 고려하는 것도 괜찮은 매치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 경기는 세네갈 대 네덜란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네갈은 자국 사상 최고 전력이라고 평가받고 있지만 팀의 에이스 사디오 마네를 월드컵 전 마지막 리그 경기에서 잃었습니다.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으로 올 시즌 뮌헨으로 이적한 마네는 팀에 순조롭게 적응했고 월드컵에서도 세네갈을 이끌 준비가 모두 끝난 상태여서 더욱 아쉬운 상황입니다. 세네갈은 마네의 공백을 어떻게 메울 것인가가 이번 월드컵은 관건으로 보여집니다. 키 플레이어 쿨리발리의 활약이 중요해졌습니다. 나폴리 수비의 핵으로 오랜 기간 활약하다가 첼시로 이적했고 올 시즌 리그 8경기 선발, 1경기 교체로 출전해 1득점을 기록 중입니다. 빠른 스피드와 단단한 피지컬이 장점이었던 칼리두 쿨리발리는 최근 순발력이 떨어지면서 무리한 플레이로 경고를 많이 받고 있는데 이는 단기 토너먼트인 월드컵 경기에 쿨리발리가 조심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네덜란드는 2010, 2014 월드컵에서 준우승과 3위를 기록하며 성공가도를 달리는 듯 했지만 지난 월드컵에는 충격적인 예선 탈락을 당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이번 예선에선 터키를 제외하면 위협적인 팀은 없었고 젊고 유능한 선수들을 앞세워 조 1위를 찍어 월드컵 본선 무대에 합류했습니다. 여담으로 네덜란드는 월드컵에서 아프리카 팀을 맞이해 사전 3승 1무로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키 플레이어는 데파이입니다. 그야말로 하드 캐리를 보여주었고 유럽 예선 동안 14골 6도움으로 해리케인, 두샨 타디치와 함께 각각 득점, 도움 공동 1위를 기록했습니다. 탄탄한 피지컬을 앞세워 준수한 돌파력과 연계 능력까지 갖췄고 가장 중요한 슈팅 파워도 훌륭한 멤피스는 현 네덜란드 국가대표팀 안에서도 대체 불가능한 에이스로 보여집니다. 타 포지션에 비해 네덜란드 골키퍼들의 A매치 경험이 상대적으로 부족하다는 점이 발목을 잡을 수 있고 세네갈도 마네라는 엄청난 에이스를 잃었지만 나쁘지 않은 전력을 갖췄다는 점에서 해당 경기는 굉장히 난해합니다. 패스가 바람직해 보이는 매치인데 양 팀이 맞대결이 없었다는 걸 고려하면 홈 2점의 세네갈 이번 매치는 잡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경기는 미국 대 웨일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피파 랭킹 16위의 미국은 북중미 예선 3위로 아슬아슬하게 월드컵 티켓을 따냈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1승 3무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우디 전에서 0대0 무승부를 거두며 3경기 동안 승리가 없습니다. 미국은 북중미의 강호로 북중미 컵인 골드컵 7회 우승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월드컵에는 총 11회 출전 중이며 최근 2014 브라질 월드컵에 참가하였습니다. 초대 월드컵에 출전하여 4강까지 진출하였지만 기반이 잡히지 않은 대회였고 이후 2002 한일 월드컵에서 8강 진출로 가장 좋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피파 랭킹 19위의 웨일스는 유럽 예선 2조 2위로 플레이오프에 진출, 플레이오프에서 오스트리아와 우크라이나를 차례로 꺾고 월드컵 티켓을 따냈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1무 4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폴란드전에서 0대1 패배를 당하며 5경기 동안 승리가 없습니다. 웨일스는 비교적 최근 유로 2016에서 4강에 진출하며 국제대회의 이름을 알리게 되었고 유로 2020에서 16강에 오르며 경쟁력을 갖췄습니다. 월드컵에는 총 2회 출전 중이며 최근 1958 스웨덴 월드컵에 출전하여 8강까지 진출하였습니다. 64년 만에 월드컵 진출로 기적을 알렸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 전적 2003년과 2020년에 2차례 맞붙었으며 1승 1무로 미국이 우세합니다. 미국은 북중미 예선을 겨우 통과했으며 강한 전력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또한 최근 아시아의 일본과 사우디 2연전에서 무득점으로 단 1승도 거두지 못하며 세계 레벨과 수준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에이스로 불리는 풀리시치가 소속팀을 포함해 최근 부진하고 있어 걱정이지만 리즈의 에런슨과 아담스의 활약이 좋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웨일스는 이번 대회가 나름 그들만의 황금 세대가 저무는 마지막 대회입니다. 그만큼 주축 선수들이 노장이며 최근 유럽에서의 평가전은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유럽 자체가 수준이 높으며 높은 수준의 무대에서 뛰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베일이 여전히 국가대표에서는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으며 램지와 앨런이 중원을 책임지겠습니다. 베일의 한방으로 여기까지 온 웨일스이기에 이번에도 베일의 한방을 기대하며 웨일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